좋은 아침입니다. 어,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바울의 권면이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권면의 첫 번째 권면은 하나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어, 고린도 교회는 분열이 지금 많, 많은 교회였고요. 그리고 이 분열이라는 것은 단지 많은 문제 중에 하나가 아니라 모든 문제를 어, 끌고 들어오는 사실은 그 문을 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분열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됨을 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온전히 합하라고 간곡히 하나됨에 대해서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한 몸으로 그리고 몸의 지체로 부름받은 어, 존재입니다. 몸의 지체가 여러분 머리의 명령 앞에서 일사불란하게 하나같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이거는 정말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몸의 하나됨은 너무 당연한 것처럼 교회의 하나됨도 너무 당연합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에 같은 말을 하는 것, 같은 마음을 가지는 것, 같은 뜻을 품는 것 너무 당연하면서도 중요합니다. 성경 빌립보서에 보면 또 같은 사랑, 어, 같은 간절함을 가져야 된다고도 또 이야기하고 고린도서의 후서에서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여러분 이런 하나됨이 가능할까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사랑, 같은 간절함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사람이 각각 다른데 어떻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어, 이것은 오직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인이 될 때, 그리고 그의 말씀에 성령 안에서 순종할 때에만 이와 같은 하나됨은 가능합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있으면 내 머리, 나는 내 뇌에 의해서 움직이고 저 사람은 저, 저 자기의 뇌에 의해서 움직이며 절대 하나됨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뇌가 되시고요, 그리스도의 명령에 우리가 함께 움직이면 모두가 모두가 그리스도의 명령에 집중해서 나아가면 하나됨이, 가장 아름다운 하나됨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 어떤 집단은 하나됨이 막 철저하게 이루어지는 집단이 있죠. 뭐 투표를 해도 백 퍼센트 막 찬성이 나오고 뭐 이견은 하나도 없고, 그건 잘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에 의해서 여러분 하나 된 것은 그것은 허상일 뿐만 아니라 위선일 뿐만 아니라 악입니다. 그것은 무슨 뭐 북한이죠. 그것은 무슨 파쇼지, 그것이 정상적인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요. 그리스도의 주권을 인정하고 성령께 순종하고 나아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럴 때 이루어지는 하나됨은요, 여러분 몸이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정말 사실 이 인체가 문제없이 이렇게 기능을 하는 것, 이거, 이거 완벽한 과학이고 완벽한 예술 아닙니까? 어, 이와 같은 하나됨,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일 절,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십이 절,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자, 어, 고린도 교회의 분열은 선호하는 지도자에 따라서 분파를 만들고 다투는 데에서부터 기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중심이 아니라 인간 지도자를 중심에 놓고 자기가 선호하는 지도자 중에 자기가 선호하는 지도자가 다른 사람이 선호하는 지도자보다 더 낫다, 더 높다라고 다투는 것에서 분쟁이 기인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 분파 중에는 고린도 교회의 개척자인 어, 이 바울을 우두머리로 여기는 바울파도 있었고요. 고린도 교회에 와서 뛰어난 설교를 했던 아볼로를 추앙하는 아볼로파도 있었습니다. 또 어, 이거 말고 오리지널로 예수님 제자 중에서 수제자인 베드로의 권위를 어, 이렇게 높이는 베드로파도 있었고요. 심지어 바울파, 아볼로파, 뭐 베드로파 할 게 아니라 이런 파 다 싫고 우리는 그리스도파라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것 역시 또 하나의 파가 되어서 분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분 지도자들을 내세우고 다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지도자를 왜 좋아할까요? 그 지도자에게 자기와 비슷한 성향이 있거나 자기와 공통점이 있거나 혹은 자기가 정말 원하는 어떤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를 높이려고 하는 것인데요. 그건 달리 이야기하면 자기를 높이는 방향, 방법입니다. 내 성향, 내 공통점, 내가 원하는 것을 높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지도자를 높임으로 대신 표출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 역시 사실은 교만이 어, 나를 높이려는 교만의 큰 이 배경에 깔려있는 행위입니다. 그래서요, 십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어, 십사 절 나는 그리스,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에 아무에게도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십오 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자, 이렇게 팔을 나누어서 싸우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뉘었느냐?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너희가 내 이름으로 세례 받았느냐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자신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지만 그들 가운데 있을 때에 소수의 사람에게 세례 베푼 일밖에 없는 것에 대해서 도리어 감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세례 베푼 사람이 많았다고 하면 어, 더 많은 세력이 되어서 이런 분쟁을 더 악화시킬 뻔했다, 이런 뜻이겠지요. 당시 분파에 가입하는 한 중요한 방법이 어, 이렇게 세례였을 것입니다. 이 점 때문에 바울은 직접 세례 베푼 사람이 적었기 때문에 어, 자기의 수고에 비해서 정당한 평가와 대우를 받지 못하는 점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 내 편 만드는 것이 내 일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어, 이야기하면서요, 마지막 십육 절 내가 또 스데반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제일 먼저 그리스도, 그리스보와 가이오에게만 세례를 베풀었다고 하다가 글을 쓰다 보니까 한 사람 정도 더 이렇게 생각이 났나 봅니다. 어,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다. 그 외에는 세례 내가 혹시 누락했는지는 모르지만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쨌든 자기 일이 어, 자기 세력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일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나타내는 일이고, 자기의 관심사는 성도들을 자기에게 모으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관심사는 성도들을 그리스도에게 눈길이 가게 하는 것이 그의 목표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된 목자이죠. 오늘도 교회가 일사불란하게 돌아가고 어, 그리고 또 그런 어, 교회가 또 이제 막 하는 일들이 막 역동적으로 하는 일하는 교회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은 어, 지도자의 카리스마가 강하다는 것이고요. 지도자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크다는 것이죠. 어, 좋은 일일 수 있습니다. 목자를 어, 여러분 비판하고 목자를 어, 이렇게 협조하지 않고 방해하는 것보다 목자를 어, 우대하고 목자를 이렇게 그 존대하고 자랑하는 거 좋은 일이죠. 그러나 중심에 아까도 설명했지만 그 이유가 내 취향, 내 공통점, 내 어떤 욕망의 대체제로 세우는 것은요, 교회는 잘 돌아가고 있을지 모르지만 복음과는 점점 더 멀어지고, 교회는 막 즐거울지 모르지만 그리스도는 점점 더 가까이 할 수 없게 만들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직 우리는 우리의 하나됨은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말씀 앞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가능한 하나됨, 이것만이 온전한 하나됨이고, 이럴 때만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간절함, 같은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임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분열이 이루어지면 이 문을 통해서 온갖 사단의 것이 다 나올 수 있음을, 들어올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사랑, 같은 간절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중심 삼고 성령에 순종할 때만 가능한 것임을 기억하고 함께 말씀 앞에 서고 함께 자기를 내려놓고 함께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성향이나 내 열망이나 내 어떤 그 유사점이 인간을 높이는 그런 이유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또 모든 사람들을 대하는 그런 공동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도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이 역사하여서 모든 성도의 눈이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참 아름다운 하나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